2023년 10월 17일 화요일 홍 안티오키아의 성 이냐시오 주교 순교자 기념일. 입당성가 286번 순교자의 믿음 F. Henry and J. G. Walt 작곡.
환난과 핍박 중에서 순교로 믿음 지켰네. 이 믿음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순교자 믿음 본받아 끝까지 충성하리라.
오늘 전례 이냐시오 성인은 시리아의 안티오키아, 현재 튀르키예의 안타키아에서 태어나 그곳의 주교가 되었다.
요한 사도의 제자였다고도 하는 그는 초대교회에서 중요한 지역이었던 안티오키아에서 오랫동안 활동하다가 107년 로마에서 순교하였다. 그는 로마로 압송되는 도중에 들르는 곳마다 신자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리스도와 교회의 구조 그리고 그리스도인 생활에 대하여 슬기롭고 심오하게 서술하였다. 그 편지들은 지금까지 보존되어 초대교회의 신앙생활에 관한 귀중한 자료로 평가받는다. 입당송 갈라 2장 19에서 20 참조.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것이다. 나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신 하느님의 아드님에 대한 믿음으로 사노라. 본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거룩한 순교자들의 신앙 고백으로 그리스도의 신비체인 교회를 영광스럽게 하시니 순교로 불멸의 월계관을 받은 복된 이냐시오를 본받아 저희도 굳센 믿음으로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독서. 사람들은 하느님을 알면서도 그분을 하느님으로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1장 16에서 25. 형제 여러분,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먼저 유다인에게 그리고 그리스인에게까지 믿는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느님의 힘이기 때문입니다. 복음 안에서 하느님의 의로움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계시됩니다. 이는 성경에 의로운 이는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불의로 진리를 억누르는 사람들의 모든 불경과 불의에 대한 하느님의 진노가 하늘에서부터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느님에 관하여 알 수 있는 것이 이미 그들에게 명백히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느님께서 그것을 그들에게 명백히 드러내 주셨습니다. 세상이 창조된 때부터 하느님의 보이지 않는 본성, 곧 그분의 영원한 힘과 신성을 조물을 통하여 알아보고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하느님을 알면서도 그분을 하느님으로 찬양하거나 그분께 감사를 드리기는커녕 오히려 생각이 허망하게 되고 우둔한 마음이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혜롭다고 자처하였지만 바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멸하시는 하느님의 영광을 썩어 없어질 인간과 날짐승과 네발짐승과 길짐승 같은 형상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그리하여 하느님께서는 그들이 마음의 욕망으로 더럽혀지도록 내버려 두시어 그들이 스스로 자기들의 몸을 수치스럽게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그들은 하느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버리고 창조주 대신에 피조물을 받들어 섬겼습니다. 창조주께서는 영원히 찬미받으실 분이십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19, 18, 2에서 3과 4에서 5, 기역, 니은, 2, 기역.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말하네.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말하고 창공은 그분의 솜씨를 알리네. 낮은 낮에게 말을 건네고 밤은 밤에게 앎을 전하네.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말하네. 말도 없고 이야기도 없으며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지만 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고 그 말은 땅끝까지 번져나가네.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말하네. 복음, 환호송, 히브 4장 12 참조. 할렐루야. 하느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마음의 생각과 속셈을 가려낸다. 할렐루야. 복음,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1장 37에서 41. 그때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 어떤 바리사이가 자기 집에서 식사하자고 그분을 초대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시어 자리에 앉으셨다. 그런데 그 바리사이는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먼저 손을 씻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놀랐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정녕 너희 바리사이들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너희의 속은 탐욕과 사악으로 가득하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분께서 속도 만들지 않으셨느냐? 속에 담긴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러면 모든 것이 깨끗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준비 성가 210번 나의 생명 드리니 Mozart 작곡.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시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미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주시어 주를 찬미하도록 깨어있게 하소서.
219번 주여 몸과 맘 다 바치오니 Louis Bourgeois 작곡 강청란 작사.
주여 내 몸과 내 마음 기쁨과 서름 다 바치오니 내 아들 예수 희생보사 우리 제물을 받으옵소서. 우리 제물을 받으옵소서.
이 잠시 지날 세상도 주를 영원히 모시오리라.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자 고통을 즐겨 받으시었네. 고통을 즐겨 받으시었네.
예물기도. 주님, 복된 이냐시오가 순교로 그리스도의 밀알이 되어 주님께 깨끗한 빵을 봉헌하였으니 저희가 정성껏 바치는 이 제물을 받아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163번 생명의 성체여 John David Edwards 작곡.
거룩한 성체여 주님의 몸과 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네. 우리와 함께 계시어 새 생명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거룩한 성체여 진리의 성사여 주 예수 우리와 한 몸을 이루네. 우리의 형제 만나서 주 안에 하나 되리라. 거룩하신 예수 성체. 거룩한 성체여 기쁨의 평화와 안식을 우리에게 주소서. 우리 삶을 이웃과 나누게 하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성체.
157번 예수 우리 맘에 오소서 Choral 작곡 이문근 편곡.
예수 우리 맘에 오사 태양같이 빛나시니 천사 같은 마음으로 즐겨 영약하여라.
171번 오 거룩한 생명의 샘 정인상 작곡.
오 거룩하신 성체 생명의 샘, 우리의 구세주여 어서 오소서. 우리 부당하오나 주께 나아가오니 생명의 주님 예수여 어서 우리에게 임하소서.
영성체송. 나는 그리스도의 밀알이다. 짐승들의 이빨의 가루가 되어 깨끗한 빵이 되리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복된 이냐시오의 천상탄일에 하늘의 양식을 받아 모셨으니 저희가 새로운 힘을 얻어 말과 행동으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한 바리사이를 꾸짖으시는 장면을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서 어떤 바리사이의 초대를 받고 그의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말씀하시자라는 표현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끝나고 새로운 사건이 시작됨을 알려줍니다. 사건의 발단은 예수님께서 식사 전에 손을 씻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손 씻기를 규정으로 명시하지는 않지만 유다교 전통에서 중요한 관습 가운데 하나입니다. 손 씻기는 공동체 사이의 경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표지이자 장치이기 때문입니다. 손을 씻는 관습을 벗어나는 행동은 손님을 초청한 주인에 대한 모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바리사이는 손을 씻지 않는 예수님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바리사이의 반응에 예수님께서는 비판의 목소리를 높여 응답하십니다. 예수님의 눈에 바리사이들은 어리석은 자입니다. 그들은 손 씻기와 같은 제의적 정결에 관심을 쏟았지만 외적 행위를 내면의 상태와 일치시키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바리사이들이 사용하는 잔과 접시는 깨끗할 수는 있지만 그들의 속은 탐욕과 악으로 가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릇의 겉을 씻는 정결 예식을 강조하고 내면의 더러움을 감추려는 바리사이의 위선을 비판하십니다. 이제 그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자선의 실천입니다. 가난한 이를 위한 자선 행위로 탐욕과 악을 씻고 하느님 앞에서 정결한 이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복음은 율법 규정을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을 되돌아보도록 요청합니다. 바리사이의 율법 이해와 적용은 우리에게 부정적 본보기입니다. 우리는 율법 안에 담긴 하느님의 뜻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안에서 구원에 이르는 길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파견성가 47번 형제여 손을 들어.
형제여 손을 들어 맹세하세 주님께 선조들이 피 흘려 굳게 지킨 신앙을 굳건한 마음으로 길이 보존할 것을, 굳건한 마음으로 길이 보존할 것을.
맹세하세 주님께 세상 근심해도 우리 신앙 지킴을 보다 큰 영광 위해 즐겨 희생할 것을, 보다 큰 영광 위해 즐겨 희생할 것을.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